네, 안녕하세요. 스미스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도 기다리시던 뉴 에르고휴먼 시리즈가 이제 대한민국에 곧 상륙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우리 한국에 도착하는 모델인 에르고휴먼 P two 시리즈에 대해서 기존 포핏 원과 일 세대 모델이죠. 포핏 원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부분 부분 저 스미스가 아주 친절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출시했던 포핏 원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굉장히 혁명적인 파이브 디 헤드레스트를 보시는 파이브 디 헤드레스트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 패브릭 구조와 뒤에 플라스틱 마감, 그리고 위아래 조절, 각도 조절, 또 여기서 한 번 더 위아래가 더 조절되는 총 다섯 개의 조절 장치가 들어가 있는 neckrest의 구조의 헤드레스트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세대 에르고휴먼, 뉴 에르고휴먼 P two 시리즈로 진화되면서 어떻게 되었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에르고휴먼 P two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외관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헤드레스트가 기존의 패브릭 구조에서 등판과 좌석과 동일한 메쉬 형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등과 좌석에서 느끼는 이 메쉬의 촉감이 헤드레스트에서도 동일하게 느낄 수 있도록 이질감을 적게 한 부분이 업그레이드 했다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면적이 더 넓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더 편안하게 머리와 목 전체를 받치실 수 있는 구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후면에서 보시면은 일 차적으로 높이 조절, 이 차 높이 조절, 삼 차 헤드레스트 구조, 이렇게 해서 총 쓰리디 헤드레스트 구조이지만은 기존 파이브 디에서 가지지 못했던 편안한 촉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많은 테스터분들이 앉아보셨을 때 훨씬 더 편안하고 외관상의 디자인도 더욱 멋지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backrest, 말 그대로 등받이의 차이점에 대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핏 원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의 형태가 오픈 숄더 디자인이라 그래서 어깨 움직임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frameless 타입을 선택을 했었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등받이에 적용된 메쉬는 기존의 대한민국에서 직조되었던 프리미엄급 메쉬로 직조가 되었습니다. 현재 샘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최근 세대로 테스트를 하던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외관상 현행하는 사 점 영 퀀텀 메쉬랑 동일하게 되어 있지만은 기존에 저희가 판매했던 일 세대 모델은 이거와는 좀 차이가 있다는 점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르고휴먼 피투에 적용된 등받이의 형태도 보시면은 이 포핏 chair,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 이름이 포핏, 말 그대로 posture fit이라고 하는 프로젝트 네이밍에서 나온 말인데요. 말 그대로 등받이의 형태는 일 세대와 동일하게 open shoulder 디자인과 전형적인 frameless, 어깨 부분을 이제 걸림이 없는 frameless 타입을 선택을 해서 외관상의 등받이의 형태는 일 세대 모델인 포핏 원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변경된 점은 어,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메쉬 소재의 개선이 있었는데요. 적용된 mesh는 보이지는 않지만 총 네 가지의 압력 가이드라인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으로 서로 다른 텐션감으로 적용이 되었고, 이게 바로 미국 매트릭스사에서 말하는 퀀텀 사 점 영, 사 점 영 quantum mesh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의자의 허리라고 볼 수 있는 lumbar support를 비교해 보겠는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제작되었던 포핏 원 또한 굉장히 혁신적인 lumbar support 구조인 삼백 퍼센트, 말 그대로 bionic lumbar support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 포핏 원이라고 하는 프로젝트, 그러니까 포핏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의 테마이기 때문에 이 변경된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도 그대로 이식되었는데, 한번 일 세대 모델과 현행 에르고휴먼 피투 모델의 lumbar support의 디자인을 동시에 비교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포핏 원은 spine 형태로 이루어진 이 lumbar support를 총 일곱 단계로 레벨을 조정할 수 있어서 허리에 밀착되는 압력과 요추 부분의 빈 공간을 채워주는 기능을 체형별로 다르게 하실 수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의자의 메인 포인트였습니다. 이 부분이 에르고휴먼 피투로 바로 이식이 돼서 동일하게 적용되었고요. 에르고휴먼 피투 모델에서도 spine 형태의 bionic lumbar support가 적용이 되었고, 일반적인 의자들의 요추 지지대보다 약 세 배 정도 크기, 말 그대로 삼백 퍼센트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동일하게 텐션을 칠 단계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두 상품의 차이는 있죠. 바로 뭐냐면은 허리 압력을 밀어주는 강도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포핏 원에서는 허리를 밀어주는 빈 공간을 채워주는 압력이 다소 부족한 편이었다고 하면은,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는 중간중간에 실리콘 구조의 개선으로 허리를 밀어주고 빈 공간을 채워주는 압력을 보다 강화했다는 게 차이점이겠습니다. 네, 다음은 앉는 면을 말하는 시트의 차이점입니다. 포핏 원 같은 경우에 그 당시 기존에 나오던 의자들과 굉장히 차이점이 있었던 플랫형 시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평평한, 측면에서 보면 거의 일직선이죠. 평평한 구조의 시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시트의 장점은 앉았을 때 다리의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는 이 측면에 엣지들이 없기 때문에 앉으셨을 때 좀 더 안정적인 다리의 형태를 마음대로 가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플랫 형태의 시트이다 보니까는 의자 등받이를 뒤로 젖혀서 뒤로 기댔을 경우에는 엉덩이 쪽이 다소 앞으로 미끄러지면서 허리 쪽의 지탱력이 조금 감소된다라고 하는 피드백들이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수정 보완해서 새롭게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는 곡선형 시트를 선택하였습니다. 측면에서 보시면은 일 세대 포핏 원과 다른 점이 평평한 구조는 맞지만은 허벅지 뒤쪽으로는 굴곡을 줘서 앉아서 등을 기댔을 경우에 엉덩이 부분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끔 이 구간에서 브레이킹 작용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 쪽에 빈 공간이 안 생기고 reclining이 굉장히 편하도록 도와주는 시트 구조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좌석인 시트에는 길이를 조절하는 기능이 기존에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 기능인데요. 롤링 방식의 길이 조절 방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일반적인 의자들이 좌석의 길이를 전체 면적을 앞으로 뒤로 옮기는 것과는 다르게 실제 면적의 길이를 조절을 하는 롤링 방식을 채택을 하였는데요. 이 부분은 앉아서 조작하기 굉장히 편리하다는 기능이 있었지만은 일 세대에서 다소 아쉬웠던 점은 길이를 조정할 때 무언가 고정을 시키거나 어, 기능을 가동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자, 열거나 잠그는 부분에 대한 경계가 애매모호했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에르고휴먼 피투에 와서는 완벽하게 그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측면에 보시면은 버튼이 없었던 버튼이 만들어졌고요. 이 버튼을 통해서 좌석의 길이를 조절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적으로 저처럼 서서가 아니라 앉아서 조작했을 때 조금 더 정확한 길이 조절 방식을 가지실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차이점에서 소소하지만 고객분들에게 더 많은 감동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의자의 좌우 기준을 결정해주는 팔걸이 armrest의 변화입니다. 기존의 포핏 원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이십이 단계로 굉장히 많은 수의 많은 레벨의 이 높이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게 특징이었는데, 특히 버튼 타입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당겨서 올리는 풀업 방식으로 굉장히 빠르고 손쉽게 높이 조절이 되고 세밀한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이었습니다. 또한 상부에는 부드러운 우레탄을 적용해서 앞뒤 좌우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파이브 디 팔걸이를 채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변화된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는 보시는 형태처럼 외관상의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고, 우선은 전에 있던 쓰리디 방식에서 총 다섯 단계의 방향으로 바뀌는 파이브디로 대폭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상품처럼 높이 조절은 pull-up 방식으로 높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단계 수도 기존과 동일하게 이십이 단계로 엄청나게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해서 어느 체형이든 어느 위치든 어느 작업의 형태에서든 알맞게 팔걸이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게 큰 특징이겠습니다. 특히 전후 좌우의 길이 조절 폭이 조금 더 향상이 되었고요. 기존 세대와 다르게 팔걸이의 좌우 폭 조절 기능을 탑재함으로써 사용자의 어깨 넓이에 따라서 알맞게 조절하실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회전폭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엄청난 회전 반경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부 한 단계, 가운데, 측면, 측면, 측면까지 들어가는 엄청나게 많이 꺾이는 이 armrest의 회전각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자세에서 이 바로 이 엘보 자체를 편안하게 받칠 수 있고, 책이나 스마트 기기 사용 시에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파이브디 기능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tilt up armrest라고 합니다. 바로 파이브디 팔걸이를 말하는 거겠죠. 이 기능들은 각 단계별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끝까지 올리시면 리셋이 되는 타입입니다. 또한 상부의 층이 굉장히 도톰하게 되어 있어서 팔꿈치로 장시간 누르고 계셔도 다소 누르고 계셔도 편안함을 지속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에 굉장히 이슈였던 weight balance tilt에 특별한 기능을 넣었던 포핏 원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체형에 구간하지 않고요. 사용자의 체형에 무관하게 사용자의 체중을 반응을 해서 틸팅력이 생기는 바로 웨이트 밸런스 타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단계도 강과 약을 스위치로 설정할 수가 있었다는 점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약하게, 강하게 두 가지 모드를 할 수가 있어서 체형이 크신 분이든 작은 분이시든 누가 앉든지 동일한 틸팅 감을 가질 수 있는 아주 혁신적인 틸트였습니다. 또한 구조의 단순화로 잔고장이나 에이에스 사항이 없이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구조의 혁신적인 틸트였습니다. 하지만 뒤로 reclining 시 틸트의 작동으로 요추 부분이 다소 빈 공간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고객들의 피드백으로 자체적으로 구조 검토와 업그레이드에 들어갔습니다. 그 결과물로 나타난 바로 그 메커니즘.
이번 뉴 에르고 휴먼의 메인 테마인 드리프트 틸트입니다. 이 에르고휴먼 시리즈, 그러니까 뉴 에르고휴먼 시리즈에 적용된 모델들은 주로 드리프트 틸트라고 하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 포피투라는 상품이 왜 대한민국에서 에르고휴먼 피투가 되었냐면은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에르고휴먼 고유의 시리즈, 뉴, 뉴 에르고휴먼 시리즈에서 가지고 있는 틸트 시스템인 드리프트 틸트를 바로 그대로 이식했기 때문에 바로 에르고휴먼 피투로 재탄생한 것입니다. 바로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드리프트 틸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기능이 숨어 있는데요. 우선 가장 첫 번째, 의자를 뒤로 reclining을 할 시에 허리에 닿있던 첫 번째 포인트가 의자가 뒤로 넘어가는 이 포인트에서도 절대 이격 현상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뒤로 넘길 때 옷이 말려 올라간다거나 허리에 빈 공간이 생기는 게 전혀 없다는 말씀이겠죠. 이 부분이 바로 드리프트 틸트의 혁명이라 볼 수 있는데, 아마 앉아보시면 기존에 사용하던 의자들과의 차이점을 반드시 느끼게 되실 겁니다. 또한 드리프트 틸트에는 기존에 없었던 포워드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포워드 시스템은 바로 의자의 앞기울기를 기울이게 하는 기능이었는데, 이 새로운 틸트에서는 앞으로 기울여지는 포워드 기능이 적용되었고, 좌석은 이 도, 등받이는 팔 도 앞으로 기울어지는 기능으로 노트북, 독서, 수작업 등 다양한 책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전방 기울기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말씀드린 대로 포핏 원 같은 경우에는 두 단계 방식의 웨이트 밸런스 타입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는 four link weightlessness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tilting, 넘어가는 tilting 안에 실제 리얼 카본을 사용했고, 그 카본의 텐션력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tilting tension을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바로 우측에 회전 레버를 통해서 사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의 아이든 백 킬로그램, 백십 킬로그램의 어른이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구조의 텐션을 완성하였습니다. 틸트 메커니즘의 변화에 맞춰서 등받이가 넘어가는 tilting 각도, 이 앵글의 변화도 있습니다. 기존 포핏 같은 경우도 훌륭한 semi-gravity 각도인 백삼십오 도의 광대역의 reclining을 선보였지만, 새롭게 변화된 에르고휴먼 피투 시리즈에서는 더욱 향상된 백사십이 도, 무려 백사십이 도의 reclining 각도를 고객분들에게 선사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휴식을 제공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틸트의 변화로 이루어진 또 하나의 변화, 바로 포워드 기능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포워드 기능이란 앉아서 일할 때 전방이 아닌 책상 면 하단을 보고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모드인데요. 등받이와 좌석을 동시에 앞으로 기울어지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일 세대 모델에서는 아쉽게 포워드 기능은 부재였고요. 앉은 좌석의 좌측에 포워드 레버를 통해서 동작을 하시면은 좌측과 등받이에 보시는 것처럼 등받이 팔 도, 좌석이 이 도가 앞으로 기울어지는 포워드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 조금 더 다양한 업무에 편안하게 대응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스타 베이스, 즉 오발의 소재 변화입니다. 일 세대 포핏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사양이 플라스틱 구조로 되어 있었지만은 새로 출시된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는 조금 더 높은 강성과 업그레이드된 외관을 보여드리기 위해 알루미늄 소재로 이루어졌고, 마감 또한 polished 방식, 즉 씨디 방식을 채택을 해서 고급스러움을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캐스터의 변화입니다. 포핏 원에 채택되었던 육십 밀리미터 우레탄 캐스터는 그 당시에 엄청나게 부드러운 움직임과 외관상의 디자인으로 호평을 받았는데요. 물론 에르고휴먼 피투로 변경이 되면서 이 또한 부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바로 두 가지의 부분인데요. 일 세대 모델에는 보시는 것처럼 단일 색깔 검정색 하나였지만은 에르고휴먼 피투로 변경이 되면서 바디 컬러와 매칭되는 매칭 컬러 캐스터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레이 컬러 프레임에는 그레이 컬러의 캐스터, 블랙 프레임에는 블랙 컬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통일화된 완벽한 디자인을 선사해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 바로 소음 부분입니다. 어떤 일 세대에서도 적용되었던 우레탄 캐스터는 소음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했던 바퀴인데요. 이 세대에서도 적용된 이 캐스터는 소음뿐만 아니라 바퀴 외형에서의 소음뿐만 아니라 이 바퀴 축과 알루미늄 축간 사이에 무소음에 가까운 소음 저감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알루미늄이나 철제로 된 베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싫어하셨던 게 바로 움직일 때 이 바퀴 사이 축간에서 나는 팅팅거리는 이런 간섭음이었는데요. 이런 부분을 바로 완벽하게 개선된 게 바로 에르고휴먼 피투 시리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실린더의 변화입니다. 포핏 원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 쓰리 등급의 이 실린더를 사용했는데, 왜냐면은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경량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 당시에 클래스 쓰리 등급의 실린더를 사용하였고, 외부의 디자인 마감은 보시는 것처럼 크롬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드리프트 틸트가 적용이 되면서 더욱더 무게감이 향상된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는 조금 더 강화된 내구성을 위해서 클래스 포 등급의 실린더를 적용하였고요. 외관에서 봤을 경우에 동일한 크롬 마감과 축의 색상이 기존의 은색에서 검정으로 변경되었는데, 그 이유는 클래스 사 같은 경우에는 열 처리 가공이 추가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 열 처리를 위해서 검게 외형적으로 표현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흔들림, 이 상부로 올렸을 경우에, 상부로 올렸을 경우에 이 흔들림을 다소 둔감화시킬 수 있는 고정형 two pin 타입의 실린더를 적용하였습니다. 이 부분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하나 고객분들을 위해 더 섬세하게 업그레이드한 에르고휴먼 피투의 숨은 매력이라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틸트 기능과 함께 매칭되면 굉장히 좋은 기능인데, 포핏 원 같은 경우에 백삼십오 도의 reclining 각도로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지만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에르고휴먼 시리즈에서 가지고 있던 leg rest의 부재였습니다. 하지만 에르고휴먼 피투로 진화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leg rest가 장착이 되었는데요. 그것도 외부에서는 전혀 티가 안 나는 바로 스텔스형 leg rest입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슬라이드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사용자들의 다리의 사이즈나 체형에 따라서 부드럽게 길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손쉽게 숨기거나 손쉽게 빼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동작의 변화를 가지실 수 있는 게 큰 특징이겠습니다. 다음은 메쉬 소재에 대한 변화인데요. 앞서 등받이와 좌석 소개할 때 일부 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포핏 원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에서 직조한, 대한민국에서 훌륭한 기술로 직조된 메쉬로 작용하였는데 다소 탄탄하고 강력한 메쉬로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그런 단단한 메쉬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다수가 장시간 앉는 업무를 보시기 때문에 이 하드한 타입의 메쉬는 조금 불편하다라고 하는 피드백을 받았고요. 저희가 수년 동안 다시 미국에 있는 매트릭스사와 기술 개발을 합쳐서 퀀텀 사 점 영 메쉬를 개발하였는데, 이 메쉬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일 세대 메쉬보다 굉장히 부드러운 메쉬로서 장시간 앉았을 때 그 효과가 더욱더 탁월하게 발휘되는 말 그대로 인체공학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메쉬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외관상으로 가장 큰 변화를 보인 바로 컬러입니다. 우선 외부 프레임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바로 뒤로 돌려보면은 자, 두 개가 같은 그레이가 아니죠. 전에는 카본과 화이트 프레임 두 가지였죠. 일 세대 때는 카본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의 선택이 있었지만은 에르고휴먼 피투로 오면서 현대적인 컬러와 조금 더 세련된 컬러를 연출하기 위해서 그레이 색상의 외부 프레임과 메쉬를 통일하게 시켰고요. 그 다음에 블랙 프레임에는 블랙 메쉬를 적용함으로써 조금 더 고객분들의 니즈에 걸맞는 컬러를 연출하였습니다. 이 부분도 분명히 외적으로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포핏 원과 다르게 이 에르고휴먼 피투에서는 아주 재밌는 마치 게임 속의 Easter egg 같은 어떤 역할을 하는 소소한 아이템들이 숨어 있는데, 이 부분은 바로 숨겨져 있는 코트 행거입니다. 저희 명칭으로 스텔스 코트 행거인데요. 보통 의자에다 옷을 거실 때 전체적으로 덮게 되면은 의자의 성능뿐만 아니라 옷도 심하게 구겨질 수도 있고요. 외관상 보지, 보이지, 외관상 보기도 좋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숨겨져 있는 고리를 통해서 옷뿐만 아니라 걸 수 있는 다양한 가방이나 소품 같은 것도 걸어서, 혹은 자신만의 캐릭터인 인형이나 마스코트 같은 걸 걸어서 조금 더 재미적인 요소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코트 행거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바로 이 새로운 의자 에르고휴먼 피투에서 주는 진정한 재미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도에 출시했던 포핏 원, 그리고 현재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국내에 출시 예정인 포핏 투, 즉 에르고휴먼 피투에 대해서 비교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포핏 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와디즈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한 이후로 국내에 정식 발매를 하진 못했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었지만은 이 기다린 동안 이 상품에 대해서 다양한 고도화 작업이 일어났고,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수많은 가지의 업그레이드 요소들이 지금 바로 오늘 <laughs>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바로 이 에르고휴먼 피투로 탄생하게 되었으니, 앞으로 이 에르고휴먼 피투뿐만 아니라 계속 출시될 뉴 에르고휴먼 시리즈의 다양한 라인업들에 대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비교 무대를 잘 비교해드리는 <laughs> 스미스의 비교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